안녕하세요, 단희쌤입니다. 자, 지금 육십오 세 이상 노인분들이 자식들과 함께 사는 분들 얼마나 될까요? 놀랍게도 열 명 중에 한 명이라고 합니다. 통계에 따르면요, 자녀와 함께 사는 노인 비율이 약 십 점 삼 퍼센트. 자, 이걸 달리 말하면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자식과 안 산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 부모님들은, 예전에 부모님들은 열 명의 자녀들을 다 잘 키웠습니다. 그런데 지금 왜 열 명의 자녀들은 한 명의 부모를 잘 모시지 못하는 것일까요? 자, 이 현상에는요, 우리가 모르는 놀라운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일곱 가지 이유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디에 해당되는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한번 눈을 감고 생각을 해보세요. 기본적으로 한 일곱 명, 많게는 열 명의 자녀가 있었죠. 저희 아버지도 칠형제거든요. 아침에 일어나면 열 명의 아이들에게 밥을 해주고, 열 벌의 옷을 빨고, 열 명의 숙제를 봐주고, 열 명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삶. 상상이 되시나요? 우리 부모님, 특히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는요, 이런 삶을 실제로 사셨습니다. 한국전쟁 이후에 그 어려웠던 시절, 대가족의 모습은 아주 흔한 모습이었죠. 자, 그런데 어떻게 그 어려운 시기에 그 많은 자녀들을 잘 키울 수 있었을까요? 자, 첫 번째는요, 절대적인 헌신입니다. 부모님들은 자신의 삶을 완전히 내려놓고 오로지 자식들을 위해서만 살았습니다. 저희 부모님도 그랬습니다. 얼마 전에 티비에서 구십 대 할머니가 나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인생은 없었어. 그저 애들 인생이 내 인생이지. 이렇게 말씀하셨던 게 기억이 납니다. 자, 두 번째는요, 공동체의 힘입니다. 자, 예전엔요, 한 동네에 사람들이 아이를 다 같이 키웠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웃집 아이가 배가 고프면 우리 집에 와서 밥을 먹고, 우리 아이도 놀다가 배가 고프면 부모님이 일 나가서 없으면 다른 집에 가서 또 밥을 먹었고, 이렇게 살았었죠. 바로 공동체의 힘이 있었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놀라운 관리 능력입니다. 자, 저희 어머니 세대, 부모님 세대, 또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 훨씬 더 물적 자원이 부족했었죠. 그렇지만 지혜 또 현명함은 넘쳐났던 것 같습니다. 큰 아이가 작은 아이를 키우고, 작은 아이가 셋째를 돌보고 그렇게 했었죠. 또 모든 것을 재활용하고, 저 같은 경우도 새 옷을 입어본 경험이 거의 없어요. 다 이제 형한테 물려받았었죠. 저희 세대는 대부분 그랬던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는요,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그땐 뭐 부모 교육이니 애착 육아니 이런 말도 없었죠. 그저 내 새끼니까 사랑했지, 다른 이유가 필요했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기억이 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우리는 어떤가요? 한 명의 자녀도 키우기 벅차다고 어려움을 토로합니다. 지금은 전문가의 조언도 많고요. 그죠? 유튜브에 보면 최신 육아 서적도 넘쳐나고, 수많은 교육 프로그램도 넘쳐나고 장난감도 있고 모든 것이 넘쳐나는데 한 명의 자녀를 키우기 어렵다고 합니다. 자, 오늘 이야기를 주제 뭐죠? 열 명의 자녀도 한 명의 부모를 모시기 힘든 이유입니다. 부모님을 사랑은 하지만 모시기 어려운 이유 일곱 가지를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도 들어보시면서 아, 나도 이것 때문에 그랬구나, 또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할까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자, 부모님을 모시기 어려운 이유 첫 번째, 돌봄의 시간이 너무 길다. 정해지지 않았다는 거죠. 자, 먼저 아이들을 키우는 것과 부모님을 모시는 것은 굉장히 큰 차이가 있어요. 자, 먼저 아이는 어떤가요? 태어나서 기저귀를 떼고 유치원에 가고 학교에 가면서 돌봄의 시간이 점점 줄어들죠. 그렇게 아이는 초등학교에 들어가면서 점점 독립적으로 변하고 그에 따라서 부모님의 부담은 조금씩 조금씩 줄어들게 됩니다. 자, 그렇지만 부모님의 돌봄은 어떤가요? 초기에는 그냥 그럭저럭 괜찮은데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돌봄의 강도, 또 정신적, 육체적 강도가 점점 심해지죠. 그리고 그것이 언제 끝난지 모른다는 겁니다. 경제적 부담도 굉장히 크고요. 이것이 아이의 돌봄과 부모님의 돌봄의 큰 차이죠. 자, 얼마 전에 오셨던 내담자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결혼할 때 시어머니가 건강이 좋지 않아서 몇 년 정도만 모시면 되겠지라고 생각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벌써 이십오 년 가까이가 됐다고 합니다. 지금도 함께 모시고 살고 있다고 해요. 이제는 내 인생의 절반을 시어머니와 함께 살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오 일, 십 일도 아닌 오 년, 십 년 동안 시부모를 돌봄을 하셨다는 겁니다. 자, 이때는 내 인생은 언제 시작되는 걸까? 좌절을 겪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십 년이 넘어가면서는 체념 단계라고 합니다. 이제 이것이 내 인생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셨다고 합니다. 자, 정리하면 첫 번째 이유, 부모님을 모시기 어려운 첫 번째 이유, 돌봄의 시간이 정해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시간적인 불확실성, 또 점점 돌봄의 강도가 증가한다는 거, 그래서 자기 인생 계획이 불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나라는 존재가 돌봄 제공자인가라는 정체성의 혼란을 겪게 되고 이에 따라서 우울증도 많이 겪는다고 합니다. 자, 부모님을 모시기 어려운 이유 두 번째는요, 신체적 부담이 너무 커요 입니다. 아이가 태어났을 때 보통 삼 킬로그램 정도 합니다. 물론 이제 아이가 자라면서 몸무게가 점점 늘죠. 그렇지만 그때 부모 나이가 이십 대, 삼십 대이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아이 돌보는 게 어렵지 않아요. 자, 반면 부모님을 돌보는 건 어떨까요? 자, 이미 성인의 체구를 갖고 계십니다. 게다가 거동도 불편하세요. 그러니까 매번 부축해야 되고 또 휠체어에 태우는 일, 또 목욕시키는 일, 이런 모든 것들이 체력적 부담이 됩니다. 자, 요즘에는요, 백 세 시대라고 하잖아요. 노인이 노인을 돌보는 시대가 됐습니다. 육십 대 딸이 팔십 대 어머니를, 팔십 대 딸이 백 세 어머니를, 이런 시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두 달 전에 오셨던 내담자 사연입니다. 오십팔 세 여성분인데요. 이분이 팔십칠 세 되신 친정 어머니를 함께 모시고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작년에 어머니를 이렇게 부축하다가 함께 넘어지셨어요. 그래서 본인은 허리를 다치고 어머니도 골반을 조금 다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두 분 다 함께 병원에 입원을 하셨다고 합니다. 자, 이분은요, 아버지가 이제 갑자기 돌아가셨는데 건강하셨대요. 그래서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는 아버지가 어머니를 돌보셨는데 아버지가 갑자기 돌아가시고 나서 이분이 이제 모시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내 몸이 견디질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분이 또 무슨 걱정을 하게 되냐면, 자, 내가 이렇게 몸이 아픈데 지금 딸이 서른다섯 살이에요. 내 딸이 또 나까지 돌보게 되면 어떻게 될까? 그런 걱정이 되셨다고 합니다. 자, 부모님을 모시기 어려운 이유 세 번째, 심리적 장벽 때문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인지적 경직성입니다. 자, 우리 아이들은 성장하면서 그래도 부모 말을 잘 듣는 편이죠. 그런데 연세가 드신 부모님들은 어떨까요? 고집이 세집니다. 자, 인지적 경직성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도 저도 다 마찬가지죠. 나이가 들면 들수록 자신의 생각 그리고 행동 방식을 바뀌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이것을 인지적 경직성이라고 하는데 쉽게 말해서 고집이 세진다라는 거죠. 자, 두 번째는요, 소통의 어려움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녀가 노부모님에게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말하면 어떨 때는 내가 늙었다고 무시하는 거냐? 이렇게 오히려 섭섭해하거나 화를 내실 때가 있다는 거죠. 이런 과정에서 서로 상처를 주고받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나는 이렇게 해왔어. 육십 년 이렇게 살아왔는데 이제 와서 바꿀 수 없어. 엄마, 건강 위해서 좀 바꿔보시면 어떨까요? 너 내가 늙었다고 무시하는 거냐? 이런 식으로 서로 오해, 대화가 오갈 수 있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요, 돌봄의 장벽입니다. 지금 세 번째 이유, 심리적 벽이 있어요. 첫 번째, 두 번째, 이제 세 번째 돌봄의 장벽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경우냐 하면요, 저도 가끔 이제 저희 어머니와 그럴 때가 있는데 이런 경우입니다. 약 복용 거부. 여기 그런 사연이 있죠. 우리 어머니는 약을 안 드세요. 그래서 아침에 몰래 밥에 섞어서 드리기도 하는데 이걸 아시고 이게 뭐냐라고 이제 화를 내셨다는 거죠. 어떨 때는 약을 모아뒀다가 한꺼번에 버리시기도 해요 라고 합니다. 자녀 입장에서 굉장히 신경이 쓰이겠죠. 또 이런 겁니다. 아버지는 병원에 가시는 걸 극도로 싫어하세요. 내 몸이니 내가 알아서 한다 며 증상이 심각해질 때까지 진료를 미루신다는 겁니다. 자녀 입장에서 굉장히 안타깝겠죠. 네, 이렇게 돌봄의 장벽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부모님을 모시기 어려운 이유 네 번째는요, 형제 간의 갈등이 생길 수 있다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명절 때가 되면 이제 형제들이 모이죠. 그때 돌봄이 필요한 부모님이 있다고 하면 내가 일 년 모셨으니까, 내가 삼 년 모셨으니까 이제 네가 모셔라. 이제 이런 실강이가 벌어지곤 합니다. 자, 이때 치매 증상이 있는 부모님이 있을 경우 형제들 간에 오해가 생기기도 한다고 합니다. 이런 사례가 있었습니다. 자, 어머니가 치매 증상이 있었습니다. 큰아들이 어머니를 모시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치매가 있으시니까 이런 말씀을 둘째 아들에게 한 겁니다. 아들아, 큰아들이 난 밥을 안 줘.
다 주셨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혼란스러운 발언을 한 거죠. 그래서 둘째 아들이 오해를 하고 큰형하고 다툼이 생긴 겁니다. 왜 엄마 밥을 안 차려주느냐? 자기는 사실 모시지도 않으면서. 자, 이렇게 형제 간의 오해가 생길 수도 있다는 겁니다. 결국 부모님을 모시는 것에 대한 형제 간의 갈등은 시간적 또 정신적 부분도 있지만 경제적 부담이 굉장히 큽니다. 병원비, 또 생활비, 약값, 요양비 엄청나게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것을 형제 간에 누구 한 명이 부담한다고 하면 이것 때문에 서로 이제 불편한 상황이 생길 수가 있겠죠. 이거 한번 맞춰보세요. 형제 간 다툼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시기는 일 번 설날, 이 번 추석, 삼 번 어버이날, 사 번 부모님 병원 입원 시. 뭘까요? 답은 사 번입니다. 부모님 병원 입원 시. 왜 그럴까요? 부모님이 갑자기 아프시게 되면 병원에 입원하시게 되고 이때 누군가는 또 돌봄을 해야 되고 또 비용이 발생이 되죠. 이때 서로 이견 때문에 다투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자, 부모님을 모시기 어려운 이유 다섯 번째는요. 부모님의 변화를 받아들이기가 힘들다라는 겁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어렸을 때 우리 부모님들은 어떤 존재였죠? 든든한 버팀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이 들었죠. 항상 강하고 현명하고 내가 힘들 때 의지할 수 있는 존재였습니다. 자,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기억을 잃거나 또 치매에 걸리시게 되면 혼자서 화장실도 못 가고 마음 약한 소리하고 이런 변화들을 마음으로 정말 받아들이기 힘듭니다. 아, 우리 아버지 그렇지 않았는데 우리 어머니는 이런 분이 아니었어 라며 인정하기 어려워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자, 육십사 세 김씨 사연입니다. 이런 말씀하셨어요. 아버지가 평생 엄하고 위엄이 있는 분이셨어요. 그런데 치매가 오시고 나서는 아이처럼 변했다는 거죠. 때로는 울기도 하시고 투정도 부리시고 처음에는 그런 모습을 보는 게 너무 힘들었다고 합니다. 마치 내가 알던 아버지가 아닌 것 같았거든요. 치매 부모님을 모시고 있는 분들이 대부분 하시는 말씀입니다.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그죠? 정신적으로. 자, 그렇지만 이것은 자연스러운 노화의 과정이다. 이렇게 인정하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특히 치매와 같은 질환은요, 성격도 크게 바뀔 수 있다고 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것이 부모님의 본 모습이 아니라 단지 질병 때문에 그렇다라고 이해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부모님을 모시기 어려운 이유 여섯 번째는요, 생활 방식의 차이가 너무 커요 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지금 핵가족화가 빠르게 진행이 되면서 어느 정도 머리가 크면 다 혼자 살죠. 지금 이천이십오 년 통계에 따르면 혼자 사는 일 인 가구가 네, 삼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열 가구 중 세 가구 이상이 혼자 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부모님이 아파서 갑자기 함께 살게 되면 이게 쉽지 않은 거예요. 혼자 살아왔던 생활 방식인데 같이 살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겠죠. 뭐 예를 들면 취침 시간, 또 먹는 습관, 티비 시청 습관, 방 안의 온도, 이 모든 것들이 서로 다르잖아요. 이것 때문에 갈등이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어르신들은 좀 찬바람을 많이 쐬면 힘들어 하시거든요. 근데 젊은 세대는 에어컨 선호하잖아요. 이제 좀 있으면 이제 더워지는데 이렇게 더운 여름날 에어컨 때문에도 서로 힘들어합니다. 또 먹는 습관, 어르신들은 정해진 시간에 먹어야 되고 또 한식을 선호하는데 젊은 세대들은 피자, 햄버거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자, 이런 식습관은 매일 먹는 거잖아요.
근데 매일 서로 불편을 겪을 수 있다는 겁니다. 또 티비 시청 습관. 자, 이것은요, 저도 어머니와 겪고 있는 겁니다. 어머니가 이제 키가 약간 먹으셨어요. 그래서 티비 볼륨이 좀 커요. 근데 제가 듣기에 너무 큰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그게 굉장히 스트레스였는데 이제는 저도 익숙해졌습니다. 근데 이제 외부 분들이 이렇게 오시면 어, 소리가 이렇게 커? 라고 하는 거죠. 어르신들은 장기가 있기 때문에 볼륨을 젊은 사람이 보기에는 굉장히 크게 틀어놓고 계시다는 거죠. 근데 그분들은 그게 그 정도 해놔야 들리는 거죠. 자, 이것 때문에 가족 간의 갈등이 생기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자, 일상생활에서 가장 큰 부분이 바로 취침 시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사례가 있었습니다. 우리 어머니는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세요. 저희 어머니는 네 시에 일어납니다. 자, 그리고 그 시간에 티비를 크게 틀어놓으세요. 저는 보통 밤 열두 시에 자는데 그럼 이분은 한 일곱 시에 일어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다섯 시에 일어나서 티비를 크게 틀어놓으면 아침에 일찍 깨게 되는 거죠. 처음에는 참았는데 몇 달이 지나니 만성 피로가 되었더라고요. 서로 불편한 거죠. 자, 마지막 일곱 번째는요, 경제적, 시간적 부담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치매 역학조사 및 실태조사 결과 발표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치매 환자 일 인당 연간 관리 비용 얼마나 될까요? 자, 지역사회에서는 천칠백삼십삼만 원, 만약에 요양병원 시설에 들어가게 되면 삼천만 원이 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부모님이 치매 등으로 돌봄이 필요할 때 돌봄 가정에서는요, 평균 한 이백만 원 정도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굉장히 큰 돈이죠. 매달 들어가고 언제 끝날지 모르는 돈이죠. 돈 문제가 해결이 된다고 해도 시간적인 또 정신적인 부담이 굉장히 큽니다. 자, 이런 신문 기사가 있습니다. 자, 하루 열 시간 간병에 매달려 내 삶은 어디에? 치매 환자를 돌보고 있는 분들은 열 시간이 아니라 거의 이십사 시간을 신경을 써야 됩니다. 자, 직장을 다니는 중년 여성의 사연입니다. 자, 직장 다니면서 아이 둘 키우고 치매가 있으신 어머니까지 돌보다 보니 제 인생이 없어졌어요. 잠자는 시간 빼고는 모두 누군가, 자녀와 부모님이겠죠. 누군가를 위한 시간이에요. 저를 위한 시간은 단 일 분도 없어요. 자, 지금까지 부모님은 열 자식을 키웠는데 왜 열 명의 자식은 한 명의 부모를 못 모시는가? 그 일곱 가지 이유가 있었죠. 지금 말씀드린 일곱 가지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여러분들은 어디에 해당이 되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돌봄의 시간이 정해져 있지 않아요. 두 번째, 신체적 부담이 너무 커요. 세 번째, 심리적 벽이 있어요. 네 번째, 형제 간 갈등이 생겨요. 다섯 번째, 부모님의 변화를 받아들이기 어려워요. 여섯 번째, 생활 방식의 차이가 커요. 마지막 일곱 번째, 경제적, 시간적 부담이 너무 커요. 입니다. 결국 부모님은 나이가 들고 저희도 나이가 들 거 아니에요? 내가 칠십, 팔십이 돼서 몸이 아프거나 또 치매에 걸리거나 그러면 나도 자식의 돌봄을 받아야겠죠. 아니면 시설에 들어가야 되고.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부모 모시는 것 때문에 형제 간에 다툼이 생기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형제 자매 간에 솔직한 대화가 필요합니다. 서로의 상황, 입장을 솔직히 얘기하고 각자가 할 수 있는 역할을 분담하는 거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정기적으로 가족회의를 통해서 돌봄의 책임을 분담하고 또 각자의 상황과 감정을 솔직히 나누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 혼자 하시려고 하지 말고요. 외부 도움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면 방문 요양 서비스, 또 주간 보호센터 이런 거 많이 있잖아요. 이런 서비스를 많이 이용하시면 돌봄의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부모님이 독립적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최대한 지원을 해주는 겁니다. 자, 나이가 들면 어떻게 돼야 됐죠? 고집이 세집니다. 또 작은 것에 섭섭해 하세요. 그래서 스스로 무언가를 할 수 있도록 격려하고 지원해 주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네 번째, 저는 요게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자기 돌봄. 자, 돌봄을 하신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한 일 년 정도 돌봄을 하다 보면 누구나 우울증이 온다고 합니다. 번아웃이 오는 거죠. 자, 이것은 나에게도 부모님에게도 모두 해가 됩니다. 따라서 규칙적인 휴식, 스트레스 관리로 부모님 돌보는 것만큼 자신을 돌보는 거 너무 중요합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 부모님의 질환에 대한 이해, 치매를 말하는 겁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치매 질환 같은 경우 내 어머님이 내 아버님이 아닌 것 같은데 굉장히 정신적으로 혼란이 생깁니다. 자, 이때 이것은 단지 나이 들어가는 자연스러운 과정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우울, 불안, 망상, 환각 이런 것들은요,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약물치료 또 병원의 도움을 통해서 어느 정도 조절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적극적으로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한 줄 메시지입니다. 열 명의 자녀는 한 몸에서 나왔지만 한 명의 부모는 열 개의 마음으로 모셔야 합니다. 자, 오늘 내용 너무 중요한 내용이죠. 영상 보고 나면 잊혀지잖아요. 자, 자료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요 자료 요거 받고 싶은 분들은요, 아래 링크로 신청하시면 됩니다.